안녕하십니까. 국회의원 이상민입니다. 이번 국제청소년연합 월드캠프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 그 개최를 함에 있어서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이미 국제청소년연합 월드캠프는 전 세계 많은 청소년, 젊은이들이 모여서 인종, 국가, 또 종교 관계없이 그들이 갖고 있는 꿈과 열망을 한데 모으는 아주 명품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오 일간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 세계의 젊은이들, 청소년들이 모여서 지구적 도전의 과제와 또 현안에 대해서 같이 힘과 에너지를 모아서 풀고 또 실현하는, 그리고 성취를 해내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모쪼록 청소년 또 젊은이들이 전 세계에 한 번에 모이셔서 다시 한번 지혜와 꿈과 열망을 공유하고, 어, 지구가 평화롭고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그런 중요한, 어, 페스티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다시 한번 이번 월드캠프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여기에 참여하는 모든 청소년, 젊은이들 여러분들의 건승과 행운을 빕니다. 감사합니다.